네, 안녕하세요.
네요.
네.
네, 다른 게 SK이노베이션 십이만 사천 원에 십일 퍼센트요.
십이만 사천 원에 십일 퍼센트요.
네.
아, 자, 많이 힘드시죠, 이거. 아.
<laughs> 아, 제가 실수해갖고요.
<laughs> 뭐 실수도, 그렇, 실수도 실수인데, 사실 뭐 이게 주가가 많이, 이미 너무 많이 떨어진 상태에 사시긴 했어요.
<laughs>
그러니까 이건 뭐 실수적인 부분들보다는 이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진 거죠.
네.
과도하게. 이 회사가 지금 뭐 사, 사실 이 정도까지 떨어졌으면 이 회사가 무슨 망하는 것도 아니고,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대, 이거 대기업 아닙니까?
네. 네.
어, 근데 너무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, 근데 지금 혹시 한 번에 매수를 다 하신 거예요? 아니면 뭐 중,
아, 이게 두 번에 나눠서 했는데, 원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다는 게 잘못 봐갖고 <laughs> 이걸 샀어요.
음, 네. <laughs> 아니, 이거 그, 아, 진짜, 시-, 아, 실수였군요, 진짜 말 그대로.
<laughs> 네.
아, 저는 실수라고 해서, 아, 이거를 실수한 것 같아 보진 않는데, 그래서 말씀하신, 말씀드린 거예요.
아니, 그러니까, 예, 종목을 잘못 봐갖고 제가 실수를 한 거예요.
어,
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, 아니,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, 얘가 십만 원이 깨진다면은 대형주니까, 어, 이렇게 더 갖고 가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게 조금 궁금해갖고요.
어, 네, 네, 음, 네, 네, 아, 어, 진짜 그런, 그런 실수도 하는군요. <laughs> 얼마나 급하셨으면, 얼마나 급하셨으면 진짜 이렇게 실수를 했을까요?
네. <laughs> 그래서 종가에 샀는데 그렇게 됐어요.
어, 그러니까요. 자, 일단 말씀드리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십만 원 아래로 떨어지면 저는 기회라고 봐요.
<laughs>
이 종목은.
네.
그러니까, 어, 지금 거의 대, 거의 다 오긴 했거든요. 음, 차라리 저는 그래서 십만 원 아래로 떨어져, 떨어지고 그 다음에 뭐 끌고 가는 것도 괜찮고, 아니면 십만 원 아래로 떨어졌을 때 뭐 구만 원 부근까지도 밀릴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는데, 만약에 십만 원 아래로 떨어, 떨어지면 뭐 어쨌든 그냥 가져가시면 되는데, 구만 원 구간에 가까이 오면 차라리 그때 오 퍼센트 정도 더 사서 뭐 단가를 낮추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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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 네.
그렇게 해서 뭐 매수 가격이 이렇게 높진 않아서 저는 그러면 나중에 좀 길게 보시면 십오만 원 위쪽으로도 나중에 올라오긴 해요, 이 종목은.
네.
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좀 더 내려가면 그냥 이왕 좀 이렇게 된 거, <laughs> 실수한 거, 그냥 차라리 이걸 전화위복의 기회를 노려, 노려서 구만 원 가까운 가격에 혹시 오게 되면 그때 추가 매수해서 단가 낮추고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
네.
네, 그래서 요거는 그냥 가져가시는 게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아.
네, 네, 다, 다음에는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.
네네. 예, 알겠습니다. 네.